아니, 우결을 왜 이렇게 좋아하지? 아니, 우결을, 우결을 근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우결을, 어, 우결이, 우결이 근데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또 서로 맞아야 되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가 노잼이기 때문에, 어, 약간, 약간 나는 그- 그게 좀 있어요. 그렇게 막, 그렇게, 어, 표현을 잘하진 못해요. 표현을 잘해야 되는데, 표현을 잘 못해. <laughs> 아니, 아니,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, 음, 그래서 우결 같은 거, 이런 거는 사실 하게 되면 좀 적극적으로, 어, 저, <laughs> 적극적이라고 하면 좀 그렇다. 그냥 좀 밝은 사람. 그런 사람들 있으면은 뭐 좀 밝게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겠죠.